좋고. 아! 일단은 와드를 받고 내려갑시다.
여긴 싹 다 덮어야겠는데?
칼부 시작. 탈론도 이게 날먹이 가능해서
키아나!
1레벨에 연계를 진짜 빡세게 해도 잡을 각이 아예 없어서 와드 지웠으면 좋았는데 아쉬운 거고.
기가 막히지? 나도 알아. 자, 넌 어차피 맨날 지잖아. 널린 게 저기 집
이게 1레벨 와드 쓰면 단점이 저 레드 3캠하고 벽 넘어서 오는 건 체크가 안 돼가지고
똑바로 쳐다봐.
원래 여기서 블루 쪽에 와드를 봤거든요? 다행히 안 들어왔다. 가끔씩 이 블루 부시에서 대기빵한 애들이 있어가지고
어머, 이 원수는 패배인가 봐.
와드를 박는데 1레벨에 박아서 없었어. 뭐 안 들어왔으니까 개이득이고.
이런 땅에선 카인이 날 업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미드 쪽 갱각도 안 나와서 이거는 그냥 빠르게 클리어하고 내려가자. 팀원들한테 인지시켜주고.
태생부터 다른 사람이 있지.
이렇게 인지를 시켜주는데 박으면은 사람이 아닌 거야 진짜.
다들 이 생각. 가볍게 분이시죠. 천천히 우리의 영원.
나라고 네가 이겼어? 던지고 가라앉혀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라인이라도 지워줄라 했는데 라인도 못 지웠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당연히 불도 다룰 줄 알지. 는 나랑
아니 원래는 미는 걸 봐주려고 간 거였는데
얘들아,
집 갔다가 위캠 갑시다. 지금 풀캠하고 top 가는 거 말고는 뭐 할 거 없어요. 아이씨, 스마 쓰지 말걸 이럴 거면.
이제부터 이 강은 키아나 강이야.
깔끔하게 잘 잡았고. 근데 이걸 용을 먹네? 뭐 어쩔 수 없는 거고. 미드 잡은 걸로 만족.
바다의 대령이라. 얘들아,
집 갔다 아래쪽 갑시다. 유충 싸움 보면 될 것 같아요. 유충 싸움. 이것도 <clears throat> 힘의 영약을 진짜 칼부 먹을 때부터 침 먹으면 좋아. 어차피 jungling 할 때도 도움이 되니까 공격력 증가하기 때문에. 아, 내가 top 갈 건데. 아이고. 야, 탈론 궁이라도 빼라. 일단 갱플은 궁 뺐고. 갱플 궁 뺀 것만으로도 기분 좋은데? 여기서 그냥 먹어요. 힘의 영약 먹고.
감히 내 발.
근데 이거 top을 커버 쳐주러 가야겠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완벽한 여왕의 통치를 받는 영광스러운
야, 대선택.
더블 킬.
집 갔다 오죠.
적들이 팔 뭉치는 꼴을 보면 길핀처럼 아주 서슬이 파릇파릇하네.
작골 한번 가보죠. 이거 탈론 여기 있는 게 뻔해가지고.
누가 자꾸 쓰레기를 여기다 버리는 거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까 미드에서 풀궁 쓰는 걸 봐서 요거는 잘 잡았고.
다음! 깨부수기 딱 좋네.
이런 것도 이제 부시컨 야무지게 땡겨주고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이 세상 만물은 다룰 줄 아는 가 하나뿐이야? 미안해서
학생 중입니다. 전장의 지배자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으!
아,
좋고. 아! 아, 진짜 갱플랭크야. 왜 그러냐. 이건 좀 살려 좀 보내주지. 어?
죽기 싫으면 그 고개 숙이랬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게 위캠이 날아갈 수도 있는데 위캠 날아가도 괜찮아. 뭐 막으면 당연히 좋겠지만 용이랑 전령 그냥 다 챙긴다는 느낌으로 해줍시다. 이러고 캠프 비우고 위로 가면은
뭘 죽이라고 했지?
끝. 아니 이게 캠프 클리어 속도가 말이 안 돼. 이거 위캠 먹는데 20초도 안 걸려 진짜.
멍청이들 좀 뭉개줄래?
맘먹고 먹으면은 속도가 말이 안 돼. 뭐 이러다가 이제 뭐 카종각 나오면은 카종 한번 세려주고. 너 일로와.
영을 될 수만 있다면.
갱플랭크 형. 형 너무 싸가지 없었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피 튀기기만 해봐.
바로 정글 3렙 차이. 이제는 바뀌지 않아. 어? 저렇게 이제 죽기까지 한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끝났다고 볼 수 있죠. 근데 앞전에 끝나긴 했어. top에서 죽었을 때. 차이 벌리기가 좀 쉬워.
보내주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근데 궁풀 좀 이상하게 들어가는데 잡아서 다행이다.
죽는 꼴도 괴상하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봤지?
좋고요.
우리는 나라.
타로 형 거기서 그거 맛있게 드세요.
재능이 없으면 일이라도 열심히 해야지.
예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집 갔다 오자.
손에 빠진 게 돌이지 뭐.
딱 쟤네들처럼. 공주로 살면서 한 번 보는 없어. 바위라 제국을 세울 기반이지.
기어가는 모습 좀 보라지.
<laughs> 그걸로 죽으려고? 내 눈동자 색이랑 딱이지?
여기서 아, GG CS 60개 차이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근데 이게 쉬워 생각보다. 좀 차이 내기가 쉬워요. 그냥 한번 템포 잡으면은 이득 보기가 되게 쉬워가지고 캐리하기가 좋습니다.